사도신경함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 없이 살 수 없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목소리 높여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혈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구주의 사랑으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우리는 주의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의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하리. 나를 보게 하네.
나의 노래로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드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맘 다해 경배하리. 푸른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우리는 주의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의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하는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맘 다해 경배하리. 구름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섰으니 나를 치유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를 높이리라. 열방들아 주님을 송축할지어다. 그 발 아래 입맞추라. 영원한 통치자 주 예수 그리스도 그는 위대하신 왕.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완전하신 나의 주,
완전하신 나의 주, 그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완전하신 나의 주,
완전하신 나의 주, 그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마지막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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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이 자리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목사님 설교하실 때 은혜 받게 해주시고, 그리고 오늘 나오지 못한 사람들도 다음 주는 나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제 중간고사 기간이 다가오는데 잘 칠 수 있게 해주시고, 이번 한 주간도 몸 아프지 않게 건강하고 주님과 함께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잘 지냈죠?
네.
예.
네.
건, 건강해요?
네.
아픈 데는 없고?
네.
친구들하고 안 싸웠어요?
네.
<laughs> 예. 목사님은, 목사님은 피티 받으러 갔다가, 어, 누가 야구공을 확 던지는 거야, 다리에. 그래가지고 내가 탁 쳐다봤어. 아무도 없어.
근육이 찢어진 거였어. <laughs> 그래가지고 어, 재활의학과 다니면서 치료를 받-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살짝 표, 아주 살짝 표가 나지만은 거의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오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팔십일 절부터 구십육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고 번갈아 가면서 읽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나의 말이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안위하실까 하면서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니이다.
내가 연기 속에 가죽부대같이 되었으나 주의 율례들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주의 종의 날이 얼마나 되나이까? 나를 핍박하는 자들을 주께서 언제나 심판하시리이까?
어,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해하려고 웅덩이를 팠나이다.
주의 모든 계명들은 신실하니이다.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핍박하오니 나를 도우소서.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였으나 나는 주의 법도들을 버리지 아니하였사오니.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입의 교훈들을 내가 지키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주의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땅을 세우셨으므로 땅이 항상 있사오니.
천지가 주의 규례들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니이다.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심이니이다.
나는 주의 것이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법도들만을 찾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멸하려고 엿보오나 나는 주의 증거들만을 생각하겠나이다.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들은 심히 넓으니이다.
아멘.
아멘.
예. 어, 지금 이제 우리가 이제 중간고사가 곧 있죠. 또 우리 부유는 중간고사 끝났을 텐데, 시험이라는 게 저도 학교 다니면서 제일 싫은 게 시험 보는 거였거든요. 어. 근데 시험이 다 나쁜 건 아니겠죠? 여러분들도 시험을 보게, 시험 공부를 하다 보면 아, 내가 이런 걸 배웠었구나 알게 되고, 또 시험을 보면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것들도 있어요. 또 시험을 보면서 우리가 어, 내가 알지 못하는 것들을 또 알게 돼요. 아, 나, 내가 이거를 다 아는 줄 알았는데 이건 모르는구나. 그래서 더 많은 것들을 공부할 수 있게 되고 배우게 돼요. 또 시, 이처럼 우리 인생에도요, 시험이 닥쳐와요. 내가 생각하지 않은 순간에 어, 내, 내 삶 가운데 찾아오는 어려움을 고난이라고 부릅니다. 하고 때로는 여러분들이 생각지 않았던 어려운 일을 겪을 수도 있어요. 요새는 학교 폭력도 있고 여러분들 어른들이 모르는 세계 속에서 청소년들만이 겪는 아, 아픔이나 어려움도 있어요. 자아 정체성에 대한 그런 고민도 있고 그런 시련들이 찾아올 때 여러분들에게 만약에 정답, 정답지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마치 뭐 내 인생에 이런 어려움이 있으면 이, 여기로 가서 누구를 만나서 하면 해결된다. 이걸 하면은 이렇게 눌, 뭘 버튼을 누르면 문제가 해결된다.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무엇을 붙잡아야 하는가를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어, 인생에는 정답지가 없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는 정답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시편 백십구 편을 보면은 이 백십구 편은 사실 성경의 모든 장 중에서 가장 긴 절을 가지고 있어요. 무려 백칠십육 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 유명한, 어, 영문학자이고 또 우리가 혹시 옛, 옛날에 나니아 연대기라는 영화 본 적 있어요? 씨에스 루이스라는 정말 이십, 십구 세기 석학이 있습니다. 이분이 이 시편 백십구 편에 대해서 이런 말을 했어요. 이 시편은 모든 시편 중 가장 짜임새 있고 가장 잘 다듬어졌다. 오랫동안 조용한 시간에 한 땀 한 땀 술을 놓듯이 마치 숙련된 장인이 여가를 즐기면서 만든 작품과 같다라고 말했어요. 근데 사실 이 시편 백십구 편을 읽어보면 그렇다고 해서 이게 되게 평안한 내용이 아니에요. 이 시편을 쓴, 시편 백십구 편을 쓴 시인은 고난 중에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오늘 읽은 성경의 구절 속에서도 어, 내가 어려움을 사망의 올무에 갇혀 있는 것 같은 그런 고통 속에서 이 시편을 쓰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 그 팔십, 어, 음, 그 중에서 오늘 본문 어, 팔십일 편에서 구십육 절에도 마찬가지로 고난 가운데서 겸, 겸허, 겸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어요. 시편 저자는 이 본문에서 하나님의 말씀, 법, 증거, 도, 법도, 윤리, 계명, 길, 강령 같은 것들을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모든 고난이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인생의 모든 고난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습니다. 시편 기자도 지금 어려움 가운데 있으면서 십, 어, 이 시편을 쓰고 있는데 팔십일 절과 이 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나의 말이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안위하실까 하면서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나이다. 지금 이 사람은 너무 고난 가운데서 지쳐있어요. 피곤하다는 건 뭐냐면 지쳐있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조차도 힘들대. 그런 상황에서도 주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기다리기가 지치고 피곤하지만 저는 지금 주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 가운데서 나를 안, 안위해 주시기를, 위로해 주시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얼마나 힘든 상황이냐면 팔십사 절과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 시작. 주의 종이 날이 얼마나 되나이까? 나를 핍박하는 자들을 주께서 언제나 심판하시리이까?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해하려고 웅덩이를 팠나이다. 예. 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인데도 사람들이 나를 미워하고 웅덩이를 파는 거예요. 웅덩이라는 거 우리 쉽게 말하면 함정을 팠다는 거예요. 그 눈에 보이는 웅덩이 그런 거 말하는 게 아니라 걸려 넘어질 만한 일들을 계속 만들어서 이 사람으로 하여금 실패하게 하고 좌절하게 하고 넘어지게 하고 낙심하게 하는 그 상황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근데 이유가 있나 하면 이유가 없어요. 그냥 꼴보기 싫은 거예요. 너무 꼴보기 싫어서 어떻게 하면 저게 울게 만들까? 어떻게 하면 저거를 넘어뜨려서 어? 인생을 포기하게 만들까? 이렇게 하는 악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 그 사람과 대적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 사람들 막 이렇게 나서서 같이 드접이하고 싸우면 되는데 그럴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이 사람이 그 상황 속에서 무엇을 바라고 있어요? 주여 심판하소서. 주님 심판해 주세요. 그 모든 고통 가운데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십이 절을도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우리의 삶에 여러 고난이 있어요. 지금 고난 중에 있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어요. 또 앞으로 어떤 고난을 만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섭리하실까를 깨닫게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섭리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만물을 보존하시고 다스리신다는 뜻이에요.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만들어주시지 않은, 어떤 고난은 우리를 성숙시키기 위해서 시험 문제로 주시는 고난도 있지만 때로는 인간이 악하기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 닥치는 고난도 있어요. 그러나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바닥 위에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어요. 내 앞에 닥친 고난과 고통을 주의 법이라는 안경을 써서 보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문제 가운데서 역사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법을 통해서 우리의 고난과 고통과 시련을 바라보고 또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주권적인 섭리를 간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제십일 문답에는 다음과 같은 질문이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섭리하시는 일이 무엇인가? 그 답은요, 같이 읽어볼게요. 하나님의 섭리하시는 일은 지극히 거룩함과 지혜와 권능으로서 모든 창조물과 모든 행동을 보존하시며 치리하시는 일이다. 하나님은 거룩함과 지혜와 권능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법도에 그 모든 것이 드러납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고 말씀으로 세상을 다스리시고 말씀으로 보존하시며 또한 통치하십니다. 창조와 섭리는 마치 패키지와 같아요. 하나의 쌍이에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후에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관심을 끄지 않으시고 이 땅의 역사 속에서 섭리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역사 속에 인간들과 끊임없이 관계를 맺으시고 함께 동행하시면서 역사를 만들어 가십니다. 여러분의 개인의 인생에서도 마찬가지고 또 이 모든 역사, 큰 역사, 우리가 어 소위 말하는 운명의 거대한 수레바퀴 속에서도 하나님 역사하시고 섭리하시고 다스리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고백하는 것은 이 세상 모든 역사의 주권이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에 대한 특별한 작정을 가지고 인간과 인간의 생명과 언약을 맺으셨어요. 따라서 우리는 내 삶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음을 믿으셔야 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발, 발견하게 되고 그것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만약에 어, 어떻게 아, 그렇다면 우리 어떻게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발견할 수 있나요? 여러분, 우리가 계속 큐티를 목사님이 여러분들과 만나면서 계속 강조하고 있어요. 여러분, 큐티를, 이거 굉장히 짧은 거예요. 예. 어, 사실은 이 큐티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가는 큐티를 묵상하면서 목사님은 굉장히 유익을 얻거든요. 여러분들도 매일매일 카톡으로 오는 큐티를 보면서 그 한 구절이라도 묵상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을 전체를 읽는 것도 중요한데 한 구절, 한 구절 한 구절의 말씀들을 읊조리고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하루 종일 생각해보고 한, 한번 계속 묵상해보고 내 삶에 적용해보는 것이 무척 중요하고 또 도움이 됩니다. 또 말씀을 늘 가까이 하시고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이 말씀이 어떤 뜻입니까? 하나님, 이 문제가 하나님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 설교 노트를 아무도 쓰지 않는 것 같은데, 아, 쓰고 있는, 쓰고, 쓰고 있어. 네, 이런 친구가 있네요. 네, 너무 감사해요. <laughs> 예, 공과 시간에 또 자기의 설, 자기가 쓴 설교 노트를 가지고 친구들과 나는 이런 말씀에 은혜를 받았다. 서로 나누는 거예요. 나 혼자만 간직하는 게 아니라, 아, 쟤는 저 말씀에 은혜를 받았구나. 아, 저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아, 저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도 있겠구나. 서로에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어, 우리 한 주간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고 또 성경을 하루에 한 장씩이라도 꼭 읽고 또 그 말씀 안에서 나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도 하고 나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발견할 수 있는 우리 예동의 친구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같이 찬양 드리면서 헌금하겠습니다.